미소야, 아빠 왔다. 뭐하고 놀았어요? 아유, 막 보면 볼수록 많이 컸네, 우리 미소. 아빠 이유식 먹고 나서부터 부쩍 큰 것 같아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기만 해요, 아빠 딸. 에? 우와? 우와? 아빠 게토레이 먹는 거 뺏어가지고 주질 않네요. 내가 먹으려고 가져가면 울어요. 봐봐요. 응? 아빠 거야. <laughs> 응? 안 줘? 아빠 거? 아, 게토레이. <laughs> 아유, 땡깡이 늘었네. 이거 큰일 났네. 우리 딸내미 어쩌노? 아빠 거야, 게토레이. 아빠 목마르단 말이야.
Ha?
냉장고에서 꺼냈는데 찹찹해서 좋은 건가? 아빠 게토레이 주세요. 아, 날씨 좋습니다. 지금 우리 처제 통장 만드는데 지금 같이 가고 있습니다. 은행 통장 만들러 가고 있어요. 필리핀에서는 은행 통장 없는 사람이 있는 사람보다 훨씬 많습니다. 통장 만들기도 까다롭고, 그리고 은행 업무 돈 찾고 돈 넣고 은행 업무 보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사람도 많고 귀찮아서 통장을 잘 안 만들어요, 사람들이. 그리고 뭐 서민들은 뭐 통장에다가 저금해 놓을 돈도 별로 없고, 옛날에는 통장 만드는 게 상당히 까다로웠는데 조건도 많고 물어보는 것도 많고 좀 많이 까다로웠는데 요새는 잘 모르겠네요. 요새도 좀 까다롭게 할지. 한국은 간단하죠. 가가지고 뭐 주민등록번호만 불러주면은 그냥 만들어주죠. 여기는 뭐 신분증도 최소한 2개는 제출을 해야 되고, 그리고 최소로 입금해 놓아야 될 돈도 또 따로 정해져 있고, 그리고 통장 만들 때 주소지를 적는데 주소지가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관할 바랑가이에 가서 그 동네에 산다는 확인증을 끊어오라 그래요. Barangay certification이라고 하는데, 국가 우리나라처럼 주민등록번호가 아직까지 없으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디 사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뭐 알 수가 없어요, 이 나라는. 그 우리나라처럼 주민등록 체계를 만들고 있다고는 하는데요, 상당히 느리죠. 은행에 사람이나 좀 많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은행 갈 때마다 이놈의 필리핀 은행은 사람이 어찌 그리 많은지.
뭐 또 복사해 오라 그래가지고 복사집에 왔습니다. 학교가 있나 보네, 근처에. 우리 처제가 약국에 일한다고 하니까 약국 그 허가증하고 약국에서 진짜 일하는지 언니가 사인한 서류를 가져오라네요. 그래서 그 약국 서류 복사하고 있어요 지금.
Yari pa yung pinsan niya, yari pa siya sa pinsan niya. Sakit sa buho. Pero hindi naman gamit total damage yung kahit
아, 통장 잘 만들었습니다. 야, 생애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기 통장 계좌를 가져본다는 게 참 어떤 기분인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One.
방방 뛰네요. 좋다고. 마감다.
Yes, I'm so happy. Thank you po. <laughs> Tipid-tipid na. <laughs> Tipid-tipid.
새로 통장 만든다고 제가 한 돈 10만원 같이 보태서 넣어줬습니다. 뭐 큰 돈 아닌데 그래도 기분이 좋죠, 공돈 받으면은. 오늘 현금카드는 신청을 했는데 2주 뒤에 나온다네요. 현금카드에다가 이름을 새기면은 2주 뒤에 준대요. 이름 새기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이름을 안 새기면 오늘 당장 바로 준다는데, 현금카드에는 또 이름을 새기는 게 좋죠. 또 첫 현금카드고 한데 본인 이름이 들어간 게 기분이 좋죠. 그래서 2주 뒤에 다시 현금카드 받으러 와야 되네요. 우리 새끼 뭐해? 엄마랑 공부하고 있었어?
Nag-red kami. Who's that? Say hi muna, hi. 안녕하세요, 아빠.
아빠 딱 만나면 미소부터 딱 지어주고 그래야지. 아빠가 네 이름을 왜 미소로 지었는데? 미소 읽어봐. 미소 읽어봐 이거.
강아지, 고양이, 곰붕우, 햄수트, 투기, 구숨, 두지, 잉, 잉무시, 케이크, 아니, 케이크, in short K, 아, 우, 아이스 크림, ice cream, 도넛, Do not go to daddy.
얼마 전에 댓글에 집에서 음식 해가지고 맛있는 거 싸가면은 와이프만 주냐고, 처제한테는 말도 한번 안 시키고 영상에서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러더라고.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처제하고 이야기하는 영상이 거의 없더라고. 당연히 음식 싸오면은 다 같이 나눠 먹고요. 그 집사람이 먹는 거 이제 영상에 나오는 거는 그냥 영상 찍으려고 먼저 먹어본 거죠. 다 같이 똑같이 나눠 먹습니다. <laughs> Mahal, ilan taon na? Now?
Ni ilang taon ka na ni?
26 po.
26? How's the city life? Kaysa Mindanao?
What's yan ni?
Ano, mas maganda?
Mabilis kitain yung pera kasi masipag yung mga tao. Usually, negosyante dito lahat eh. Tsaka,
So, maraming you saving pera now?
konti, kasi lagi akong nagpapadala. <laughs>
Her kuya is student.
Ilan months na already trabaho dito?
Since November, oh, February last year.
February? Already matagal di ba? So, okay lang yung botika trabaho?
Okay lang naman. Easy lang yung ano, trabaho dito eh.
Madali di ba? Madali.
Madali lang.
And then maraming private time di ba?
Three times.
Maganda di ba? Botika? Hindi mainit.
Bawal.
Always meron wifi. Ate give masarap pagkain always. <laughs>
Maraming ice cream.
Maraming ice cream daw, honey.
Marami 아이스크림? 제가 맨날 아이스크림 마시는 거, 아이스크림도 사주거든요.
You know, honey, when Marjorie here, maraming calling sa kanya work.
Sa Mindanao?
Government.
Government job?
Oh, agriculture.
우리 처제가 민다나오에서 agriculture라고 뭐지? 우리나라 같으면 농업과 그런 쪽이었는데 취업이 아주 잘 된대요, 거기서. 근데 집사람하고 제가 불렀죠. 거기서 취업할 바에는 마닐라 와가지고 언니 밑에서 일 배우는 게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거다.
아니, but she choose me because I have miso. That she can help me with miso. Mar?
옛날에 처제를 처음 본 게 한 8년 전이에요. 8년 전이면은 18살, 19살 정도밖에 안 됐죠. 아주 어렸죠, 처제가. 그래서 저는 처음 봤을 때 좀 사회성도 없는 것 같고 인사도 잘 안 하고 무뚝뚝하고 그러더라고요. 나하고 별로 뭐 이야기도 별로 안 해봤고 그때. 그래서 이제 저는 처음에 이제 처제를 마닐라 부를 때 걱정을 좀 했죠.
이런 소매업을 하려면은 대인관계도 좀 좋고 인사성도 밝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좀 내성적인 성격이고 그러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게 다 기우였습니다. 원래 성격은 아주 밝고 활동적이고 외향적이더라고요. 여기 일하자마자 뭐 얼마 안 돼가지고 주변 사람들하고 다 친해지고 손님들하고 다 친해지고 단골도 만들고 일을 엄청 잘합니다.
Favorite, ibang brand lang.
Ibang brand lang po.
By GC.
그리고 언니처럼 또 머리도 좋아가지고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여기 약국 업무 다 파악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아이디어도 내가지고 요 앞에 저 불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진열대에 이것도 처제가 아이디어 내가지고 반짝반짝하게 만들어 놨고 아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상당히 부지런해요. 한 번도 뭐 늦게 일어나거나 지각하거나 뭐 빠진 적도 없고 억수로 부지런하고 덤으로 또 미소도 잘 봐주고 제가 그래서 처제는 사달라고 하는 거 있으면은 다 사줍니다. 피자 먹고 싶다면 피자 사주고 치킨 먹고 싶다면 치킨 사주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면 또 달려가가지고 아이스크림 사오고 해달라는 거 다 해줍니다. 일도 잘하고 열심히 하고 고생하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그것밖에 없죠. 우리 처제가 우리 처갓집에서 처제가 막내고요. 저 중간에 또 남자 처남이 한 명 있어요. 처남은 지금 이제 공부 중입니다. 지금 대학 다니고 있어요. 학비를 또 처제가 여기서 버는 또 월급으로 도와주고 있고, 처제가 막내인데 이제 처남이 오빠죠. 오빠한테 용돈도 또 보내주고 그럽니다. 참 착해요. 미소야 봐봐. 연지곤지 연지곤지. <laughs> 조물락조물한 곤지곤지 맞나? 나도 기억이 안 나네. 곤지 곤지 곤지
Hold her hand. Konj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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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nji. Konji, konji.
곤지 곤지 잼잼.
Konji, jim, jam. Konji, konji, jam, jam. Konji, jim, jam, jim, jam. Konji, konji, jam, jim.
<laughs>
Konji, konji, jim, jam.
미소 엄마 집에 가자.
네, 집이 가자. 자자.
<laughs> 갑시다. 이제 정리하고.